저?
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밤밤 빠바바밤밤.
어? 여기 여기 피라미드 아래쪽인데요. 가족 오랄관님이랑 저랑 누구였지? 지구인님이었나?
네.
No.
아니.
네, 셋이 있다가
견미나님이요. 견미나님.
아, 이러면 콜라님도 용의선상 제외가 안 돼요.
뿌뿌님이랑 저랑 견미님 있었어요.
잠깐, 잠깐. 내가 마이크 한번 잡겠습니다.
네.
네.
보급소에서 지구인님이랑 같이 태어났는데 지구인님, 홀리님이랑 같이 올라갔거든요, 피라미드. 근데 방금 시체가 이거 좀 됐나요? 한 5초 됐나요? 5초?
잘 모르겠어요. 정확하게는.
아, 근데 피라미드에서 가족 오랄관님 내려오셨거든요.
네.
네, 오징어님 저 잘못 보신 거고요. 저 지금 링크 있어요.
제가 내려온 거 맞아요.
보세요.
지구인님은 방장님 의심 중이에요.
아, 이거 왜냐면은
가족 오랄관님은 내려가시다 못 보셨나요?
아니요, 제가 죽였는데요.
죄송.
죽였다는데요?
예.
달총하죠.
가족 오랄관.
아, 근데 전 아니거든요.
안 돼.
전 오리는 아닙니다.
보안관일 수도 있죠. 보안관일 수도 있잖아.
저 오리 아닙니다.
이거 도도새 무서워하면 안 돼요.
근데
칼직 아닌 것 같아요.
저는 그 시체를 보고 신고를 한 건데.
아니, 정상적인 거위면 신고했을 거야. 그냥 달총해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는 어제 저분한테 맺힌 게 많아가지고 오늘 칼직 걸리면 저분 다 죽여버릴 거라고 <laughs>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.
그렇대요.
잘 가요.
아닙니다, 저 아닙니다. 건띠해주세요.
잘 자요, 잘.